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제발 프리하라더니 이제와서 왜그래? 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저 과거 뭐 이때부터 예, 제발 프리 선언해라 성규야 이런 식으로다가 서장훈 씨가 뭐 농담으로다가 한 얘기긴 하지만 그렇게 프리를 하라고 얘기를 했고요. 자, 그리고 뭐 가, 이제 아이오아이 편에서도 너 아직 프리 안 했니? 뭐 이런 식으로 예. 그렇게 프리를 외치던 분이 이번 아는형님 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어떻게 배신을 할 수 있냐, 어떻게 아는 형님을 배신을 하고 이렇게 제이티비씨를 배신할 수가 있냐, 뭐 이런 식으로. 예. 어, 물론 뭐 그것도 스토리상 어떻게 조금 분량을 채워주려고 그렇게 한 것도 맞긴 맞지만은 조금 어, 본인이 한 얘기가 있으면은 아, 프리 선언한 거 축하한다. 아, 너 역시 너 프리 할 줄 알았어 임마. 어, 너 프리 잘했어. 뭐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해줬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어, 본인이 하라고 할 땐 언제고 너무 이거는 왜 했냐 이런 식으로. 예. 이제 다른 멤버들이 조금 왜 프리했냐 이렇게 외치고 서장훈 씨는 프리하지 마라, 어, 프리 잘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좀 얘기했으면 그것도 또 다른 또 재미가 있지 않았을까. 어. 왜냐하면 이제 뭐 프리하라고 너무 외쳤거든요, 그 전부터. 그러니까 그 서장훈 씨는 프리를 잘했다는 식으로, 아 그래 너 프리할 줄 알았어, 아 잘했어, 어, 너 프리하기를 어, 프리 안 했으면 너 후회했을 거야, 너 한 걸 잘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하고 나머지 멤버들만 어떻게 제이티비씨를 <laughs> 배신을 하냐 뭐 이런 식으로 좀 몰아갔어도 재밌었을 텐데 너무 한쪽으로만 좀 치우쳐서 얘기한 게 아닌가라는 조금의 아쉬움이 있습니다. 예. 어떻게 근데 제이티비씨에 나오나 했더니만 이제 그게 맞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장성규 씨가 이제 짱티비라고 했나? 짱 뭐지? 그 유튜브 채널도 있던데, 어? 그 그거에 본인이 이제 계약을 해가지고 어, 제휴사라고 했나? 제이티비씨랑. 그래서 제이티비씨 방송에 출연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예. 뭐 그런 <laughs> 경우도 이제 발생을 하는군요. 예. 과거 이제 연예인 같은 경우 이제 뭐 기획사가 뭐 에스엠 계열사, 뭐 와이지 계열사 뭐 이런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, 어, 제이티비씨 계열사에 뭐 계약을 했다는 건 또 나중에 제이티비씨가 어떻게 좀 협약이 지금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협약을 해가지고 본인 멤버 이제 제이티비씨에서 키운 그 아나운서들이나 이제 뭐 개그맨이라든가 예, 그런 분들을 조금 이제 이 기획사로다가 활용을 해서 또 이제 채널도 알리고 이 연예인들도 더 이제 편하게 살아갈 수 있게끔 도와주고 뭐 이런 것도 또 구축을 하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예. 다만 이제 다른 방송사에서 <laughs> 안 하던 어, 제휴 기획사에 어, 계약을 했다는 것이 조금은 의외긴 하고요. 예. 아, 제휴사였구나. 난 제이티비씨 건지 알았어요. 나 아니면 장성규 씨가 본인 거라고 해가지고 난 장성규 씨 건지 알았어요. 예. 그 유튜브 처음에 나오는 거를 좀 봐보시면은 이건 뭐 내가 대표고 내가 사장이야 뭐 이런 뭐 웃기려고 한 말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얘기 하는 게 좀 나았거든요. 그러면서 본인이 아는 형님 멤버가 좀 될 것 같다. 어, 조만간에 되지 않겠니? 뭐 이런 식으로. 예. 그냥 장성규 씨가 대표거나 아니면 제이티비씨 건지 알았는데, 아, 제휴회사였군요. 예. 뭐 자세한 건 뭐 조사를 해봐야겠지만 아무튼 제휴회사를 해가지고 어, 제이티비씨 방송에 출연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고요. 예. 자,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은 이제 그렇게 아는 형님 멤버가 되길 바랬는데, 어, 결국에는 되지 못했다가, 예, 또 결론이라는 게 조금 아쉽고, 나중에 아직 시간이 남긴 했는데, 뭐 이제 그렇게 멤버가 되길 원해가지고 결국에 멤버가 된 뭐 무한도전도 이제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뭐 맨, 어, 멤버가 되거나, 뭐 이제 다른 데도 이제 그렇게 하다가 좀 멤버가 되거나 이런 경우가 조금 케이스가 있었는데, 그 장성규 씨는 사실 어, 멤버가 지금 안 될 것 같은 <laughs> 분위기가 좀 커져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는데, 뭐 나중에 뭐 멤버로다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장성규 씨도 아는 형님의 그 멤버가 되기를 또 바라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